사십구 페이지 사십 번입니다. 이제 지겹도록 들었지? 일 차 부등식의 풀이야. X만 남기자, 한쪽에. 간단하게 해줄 것도 없겠다, 그지? 얘는 그냥 전개만 전부 다 해버리자. 그럼 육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, 오 엑스 플러스 십 왼쪽으로 다 보내버릴까? 마이너스 삼 엑스, x 날려버려. 이거 두 개 먼저 계산해. 플러스 사. 이거 오른쪽으로 그 넘기면 육이 되겠죠? 육. 요 상태. 그러면 x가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것 같아. 여기까지가 일 번. 자기 여기까지 했다 그러면은 아, 나 거의 다 푼 거야. 거의 다 풀었어. 이제 이 번으로 가자. 자, 이 번에 가서 갑자기 A라는 거 등장시켰거든. 여기서 팁 줄게. A 신경 쓰지 마. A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지금 가진 게 뭐야? X잖아. 근데 X가 내가 알고 있는 모양이 아니네. 이 모양으로 바꿔주면 문제 풀려. 자, 최초에 지금 X가 요런 모양이었단 말이야. 근데 내 최종적인 목표가 누구냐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를 만드는 거야. 여기까지 돼? 첫 번째 변형해보자. X인데 이 엑스네? 이를 곱해야 되겠네, 양변에. 그럼 여기가 이 엑스가 되죠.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되지.
네.
근데 부등호는 안 바뀌겠지. 따라왔어? 마이너스 일도 해줘야 되지. 그럼 여기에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바꿔. 그럼 오른쪽에 마이너스 오 되면 되는 거 맞아? 별로 어렵지 않잖아. 여기서 여기까지 푼 게 이거 곱하기 이 했고, 그지? 여기가 마이너스 일 했잖아. 이게 뭐야? 부등식의 성질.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상관없다. 양수를 곱하거나 나눠도 상관없다 이거잖아. 그거 이용해서 이렇게 만든 거야. 여기까지 됐어? 내가 목표로 하는 이 엑스 일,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만들었지? 여기까지 됐어? 근데 마지막에 가봐. 뭘 물어봐? 갑자기 A를 물어보잖아. 이제 A를 쳐다보면 돼. 이제는 A가 누군데? 이 엑스 마이너스 일. 다시 다시. A가 누구라고? 이 엑스 마이너스 일. 얘가 A란 뜻이잖아. 돼? 가장 큰 정수 A 얼마야?
음.
마이너스 육. 정말 너무 어려워서 못 풀겠어? 아니잖아. 그런 거 아니잖아. 요령을 익히란 말이야. 개념을 적용을 해서.